국립해양조사원에서 전해드리는 See Sea TV입니다. 오늘 밤부터 내일 아침까지 전남 서해안에는 비나 눈이 내리는 곳 있겠고 경상해안은 내일까지 강한 바람이 불겠습니다. 여기서 주의하실 점은 경상해안 대기가 무척 건조하다는 건데요. 작은 불씨가 강한 바람을 타고 큰 불로 이어질 수 있으니 화재 예방에 각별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. 군산 조위관측소 먼저 알아봅니다. 오늘 군산은 하늘의 표정이 밝지 않습니다. 게다가 물결도 꽤 일렁이는데요. 영 점 구 미터까지 일겠습니다. 바람은 초속 구 미터 가까이 불겠으니 조업 선박은 안전운항하시기 바랍니다. 오늘 비 소식 있는 여수항입니다. 물결 잔잔하게 흐르고 있고요. 약한 바람 부는 것이 오늘 여수항은 해황이 안정적입니다. 다만 보시다시피 해무가 얼핏 끼어 있는데요. 이 해무는 오후까지 지속될 예정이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에메랄드빛 바다를 자랑하는 제주 모슬포항 가보시죠. 제주는 요즘 흐린 날이 계속되고 있습니다. 오늘도 역시나 구름 많이 끼어있고 흐린데요. 파고는 영 점 삼 미터, 초속 칠 미터의 바람이 나부끼겠습니다. 이어서 조석정보 알아봅니다. 군산의 고조는 오전 열한 시경 약 사백칠십 센티미터 되겠고요. 안흥은 오전 열한 시 오십 분경 사백오십삼 센티미터, 인천은 오후 열두 시 삼십칠 분경 약 육백십일 센티미터의 고조를 보이겠습니다. 석모수도에서 조류정보 보시면요. 오전 열한 시 삼십 분경 일 점 칠 노트로 물이 흐르겠고요. 오후 다섯 시경 동일한 세기인 일 점 칠 노트로 최강 유속이 다시 나타나겠습니다. 유속이 가장 약한 시각은 오전 아홉 시와 오후 두 시 구 분경이 되겠습니다. 지금까지 See Sea TV였습니다.